안녕하세요. 하늘맞이 무속대학입니다. 허주, 잡귀, 잡신을 말하는데 그 허주, 잡귀, 잡신과 한 의미로 사용되던 한양굿에서도 정도 전라도 경상도에서도 뒷전풀이라는 게 있어요. 뒷전풀이. 뒷전에 있는 뒷전풀이라는 것이 뒤에 뒤라는 것은 이제 한글이고 이 전이라는 것은 늘어져 있다는 거예요. 전. 이 가게전자 쓰는데, 가게전자 쓰는 건데 이 뒤에 늘어져 있다는 거예요. 벌려놨다, 늘려놨다, 뒤에 쭉 이렇게 펼쳐져 있다. 근데 뒤에서 늘어져 있는 어떤, 이것도 조상이겠죠, 결국은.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을 전라도 충청도에서 요즘 무슨 이유인지 내전풀이라고 나와요. 내전풀이. 이 내전풀이라는 말은 무슨 의미인지 제가 이해를 못 하겠는데, 아무튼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우선 내전풀이의 문서를 한번 좀 보면은, 간귀경이라는 게 있어요. 간귀경. 간귀경이라는 말이, 나도 이게 한글만 써 있을 경우에는 약을 먹고 간귀신, 목을 메어 간귀신, 이 갔다는 거죠. 우리가 말하는 간다, 물러간다, 아니면 물러간다는 의미 이전에 그러니까 죽었다. 아, 저 사람 갔어 그러잖아요. 아유, 어제 안타깝게 저 사람이 갔어. 저거 자동차 사고 나서 그냥 가버렸어. 이때 간귀신이라는데, 이때 우리가 두 가지로 볼 수 있죠. 물러간다 해서 간귀신이라고 할 수 있고, 아니면 죽었다는 의미를 갔다 그러는데, 이게 옛날에 이 문서를 보면은 좀 유식하다고 하려고 그랬는지 몰라도 이 간자를 이렇게 써놨어요. 원래 이 간이는 이 간자는 가늠하다, 간통하다, 사통하다, 이런 간사하다 이런 말인데, 이런 말하고 이 간귀신하고는 의미가 다른 건데, 그래도 약을 먹고 간귀신, 목을 먹고 간귀신, 자동차에 간귀신, 소에 받쳐 간귀신, 이쩌고 저쩌고 하다가 널리 먹고 가거라 그래. 널리 먹고 가거라. 그때 이때 여기서 갔다는 거는 죽었다는 말고, 이 죽었다는 말이 이때 가거라 할 때 이때는 풀어서 떠나거라 이런 말이거든요. 근데 이 갔다, 약을 먹든 목을 맸든 자동차에 치였든 청춘에 죽었든 상사병으로 죽었든 어쨌든 죽었다는 자체가 저기로 갔다라고 표현한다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죽은 거를 그냥 이 세상에서 저 생으로 갔다. 근데 가야 되는데, 이게 앞뒤 말이 사실은 안 맞는 말이, 약을 먹고든 어쨌든 목을 맸든 어쨌든 갔잖아요. 간귀신이잖아. 간귀신인데 오늘 여기 왜 오냐고. 여기 왜 있어서 이걸 또 갔는데 또 가라 그러냐고. 약을 먹고 갔는데 또 널리 먹고 또 가거라? 그러면은 간 게 아니라 약을 먹고 가지 않고 죽었다는 거잖아요. 약을 먹고 죽고, 약을 먹고 죽고 목매달아 죽고, 그래서 무슨 이유로 죽었든 죽어서 가지 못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가지 못하고 지금 현재. 그래서 오늘 여기에 이 음식을 먹고 가라는 거잖아요.
그때 간다 안 간다는 의미가, 이 내가 있잖아. 내가 있는데 나한테서 떠나가라, 나한테서 떠나가라. 오늘 아니면은 굿판에 왔으면은 여기서 조용히 물러가라라는 말 있잖아요. 예전에 지금은 집에서 장사, 초상을 집에서 치르지 않기 때문에 가족 등으로 누군가가 죽으면은 예전에는 장례를 다 집에서 했단 말이에요. 3일장이든 5일장이든 집에서 했을 때 어쨌든 이 저 집에서 상청이라는 걸 차려놓으면은 그때 초상집의 대문 밖에 이렇게 사자상을 차려준단 말이에요. 사자상. 이 사자상에는 기본적으로 이 밥 세 덩어리를 놔준단 말이에요. 세 덩어리. 여기에 뭐 사탕도 넣고 뭐 떡도 좀 넣고 동전도 넣고 짚신도 넣고 이러는데, 이때 이 짚신을 놓는 얘기도, 짚신을 놓는 것도 그 집 조상이 받아가라는 게 아니라 이 사자가 받아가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그 지금 초상집에서의 사자상이 지금은 굿당에서 뒷전상의 그 일부로 뒷전상에 이렇게 밥에다가 이렇게 모든 밥 놓잖아요. 접시밥이라고 해서 밥 세 그릇 놓는 거, 요게 사자밥이에요. 사자밥. 이 사자밥인데 이 사자라는 말도 이렇게 쓰면은 죽을 사자 써서 쓰면 이건 죽은 사람이라는 말이고, 이거는 불일 사자라는 말이고, 여기 있는 어떤 망제를 모시고 가는 존재, 예, 망제를 데리고 가는 존재, 죽은 조상을 데리고 가는 존재라고 해서 사자를 이렇게도 쓰기도 하고 이렇게도 쓰기도 하는데, 이것이 어떤 것이 더 맞다라고는 못하는데, 예, 이 죽은 사람이라고 치면은 이 뒷전에 오늘 죽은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다른 죽은 양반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데려가는 존재라고 하면은 이 오늘 죽은 사람도 귀신도 아니고 다른 어떤 사람을 데려가는 사자라는 어떤 뭐 음지에서 사는 신이 있다는 의미잖아요. 사람을 죽은 사람을 데려가든지 아예 사람을 죽게 만들어서 데려가든지. 그러니까 이 우리 무속인들도 실질적으로 사자라는 개념을 죽은 사람을 데려가는 존재를 사자라고 할 거냐, 아니면 아예 산 사람을 죽여서 데리고 가는 거를 사자라고 할 거냐. 이것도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개념상은 조금 두루뭉실하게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우리가 내 영역이 아니라면 나도 살은 사람이고 죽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내전을 풀든 뒷전을 풀든 주로 약을 먹고 목을 메고 청춘해 가고 젊어지고 전쟁통에 교통사고 무슨 열병, 땜병, 암병에 죽고 뭐 이런 내용이 주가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내용이 주가 되어 있는데, 이것을 그래도 어느 정도 체계화시켜서 만들어 놓은 것이 한양굿 문서에는 대부분 전국에 있는 어떤 무속인들도 이제는 요 정도는 용어는 사용을 하는데, 이 내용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못하고 마구잡이를 사용을 하니까 제가 이 부분을 한양굿에서의 의미를 조금 여러분에게 다시 설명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허주나 잡귀나 잡신에 대한 이해를 어떻게 할 건가 조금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이것도 제 말이 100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예전에 우리 선배 어른들이 이렇게 만들어 놨을 때는 그 선배 어른들도 최소한 이 정도의 생각과 이 정도 관념을 가지고 뒷전 귀신, 허주 잡귀라는 귀신에 대해서 이해를 이렇게 하지 않았나. 그렇다면은 이 범주에 우리가 내 조상이 아닌 남의 조상이든 내 조상이든 이 범주에 들어가는 조상들을 허주 잡귀라는 용어는 더 이상 쓸 수가 없는 것이 아니냐. 차라리 허주 잡귀가 아니라 잡귀 잡신이라는 말을 썼다. 잡귀 잡신. 이 잡귀 잡신이라는 말은 그냥 내 조상이 아니고, 내 조상이 아닌데 여러분들이 어느 가봐도 거기에 있는 조상이 있고 거기에 있는 귀신이 있단 말이에요. 특히 교통사고가 많이 나는 자리에 가면은 반드시 교통사고가 자주 나요. 또 사람이 물에 빠져 죽은 그런 자리에 가면은 물에 빠져 죽은 사람이 자주 생긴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그 먼저 죽은 혼이 지금 살고 있는 사람을 끌어당긴다. 그때 그 사람의 정신을 좀 산란하게 해서, 저도 그 귀신들이 왜 그러는지는 몰라요. 근데 다만 제가 생각에는 그 귀신들은 자기 혼자 여기 있으니까 억울하잖아. 억울하기도 하고 심심하기도 하고, 야 너도 빨리 죽어서 나랑 같이 놀자, 이럴 수 있다고 봐요. 그때 그런 귀신들을 이름하여 우리가 건립에 있는 귀신들이라 해서, 건립이라는 거는 세울 건자, 세울 입자를 써서 우리 집을 세울 때, 만들 때 이 터에서 우리 집을 만들 때 어떤 역할을 했던 귀신들, 그래서 건립이라고 하기도 하고, 이게 얻어먹을 걸자, 북어를 걸자 써서 이거는 초립 입자라 그래요. 이건 지푸라기나 대나무 같은 걸로 만든 삿갓 종류, 아니면 이렇게 무당들도 보면 이렇게 초립이라 해요. 풀초자, 풀로 만든 모자 있잖아요. 이 초립동이라는 말도 있고 초립이라는데, 이 초립을 썼다는 것은 옛날에는 아주 귀한 신분이 아니라 밑에 조금 상민이나 평민이나 이런 사람들, 장사꾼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런 모자를 쓰고 다녀서 돌아다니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떠돌이 귀신을 건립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내 문전을 지키고 있는 귀신을 건립이라고도 해요. 근데 많은 무당들이 우리 집안에서 조금 약을 먹고 목을 맺고, 거기다가는 아버지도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어떤 경우는 돌을 못 닦았다니 건립에 있으라고 하는 경우 있어요.
그런 경우는 저는 그런 무당들은 그 사람이 과연 무당이라는 삶을 살아가도 인간이라는 삶을 살아갈 자격이 있느냐. 나는 안방에서 뜨뜻하게 있고 내 아버지 내 할머니를 어떻게 문간에 대해서 수의 문지기를 시키느냐. 더군다나 지난 영상에 볼 때 산신 할아버지를 문간에 대해서 세워놓고 문지를 시키고 장군님은 문을 지켜서 문지기를 시키고, 이거는 무당들이 생각이 너무 잘못된 거 아니냐. 그 다음에는 이제 말명이라는 존재가 있어요. 말명. 말명이라는 것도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이게 이 끝말자거든요. 끝말자고 이 목숨명자고, 그래서 목숨의 끄트머리를 제대로 다 못 채우고 간 양반들을 말명이라는 표현을 쓴다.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 젊어 죽고 굶어 죽고 미쳐 죽고 청춘해 죽고 이러면은 기본적으로 말명이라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말명이라는 상태가. 근데 이 제대로 제 몫을 우리가 천수를 누리다 그러죠. 천수를 누리는데 그 천수를 다 못 누리고 뭐 40전에 30전에 20전에 이렇게 죽으면은 기본적으로 말명이라는 이름을 붙여주는데, 청춘에 죽고 제대로 못 살다 죽은 사람들 특히 문제가 자손이 대부분 없어요. 자손이 없이 죽기 때문에 이 양반들은 말명이라는 이름으로 가지고 살다 보면은 어느 경우에는 자손이 없으면은 제사를 못 받는다면, 제사를 못 받기 때문에 어딜 못 가고 그 자리에 주로 있어. 그래서 터에도 말명이라는 존재가 있고 우리가 여기저기 가봐도 말명이라는 존재가 있어요. 근데 같은 의미로 영산이라는 게 있어요. 영산. 영산이라는 이게 영혼 영자, 훈령 영자 쓰고 흩어질 산자. 그래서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존재들, 같은 죽은 귀신이라 그래도 예를 쉽게 들으면은 어떤 사람이 군대 나가서 전쟁터에서 저 산속에서 전투 중에 죽었어. 그러다 보면은 그 사람이 시체를 찾기 어렵잖아요. 그럼 시체를 못 찾으면은 이 가족들이, 부모나 형제들이 자기들이 살아있을 때는 최소한 제사상을 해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양반들이 돌아가시고 나면은 이 사람은 제사상을 못 받죠. 제사상을 못 받고 시체가, 우리나라 사람들은 시체가 집으로 돌아와서 가족 품에서 추상을 치르고 장례 절차를 밟지 않으면 그 귀신들은 못 돌아오고 거기 있는다는 개념이에요. 예전에는 물에 빠져 죽은 사람이 있으면 넋을 건져오다가 진옥이라든지 넋을 건져다가 영혼을 달래주는 행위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어디서 죽었는지를 모르면은, 특히 월남전이라든지 아니면 외국에 나갔다든지 원양어선을 타고 나갔다 죽었다든지 아니면은 불의의 사고로 집을 나가서 행방불명이 된 상태에 죽었다든지 이런 경우 시체를 못 찾았다 그래요. 그래 무당들 용어로 집에 나갔는데 들어오지 못한 조상이 있느냐. 그럼 그 조상들은 거기저기 저기 흩어져 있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조상들을 이름하여 우리가 영산이라고 한다. 그 다음에 이제 수비라는 게 있는데, 수비라는 말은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한데요.
이 시녀 시자 계집종 비자 써서 시비라고 해요. 시비. 시비라고 드시도, 그래서 시녀라는 의미가 있고 노비라는 말이 있어요. 노비. 그래서 시녀나 노비라는 말을 이게 발음이 와전이 돼서 수비라고 바뀌지 않았나. 그 다음에는 물숫자 날릴 비자, 날릴 비자, 물 위에 날아다닌다. 물 위에 날아다니는 것이 반드시 물에서 죽었다는 것이 아니라 물에 날아다니는 것처럼 여기저기 떠돌아다닌다. 떠돌아다니는 영산이나 같은 의미로 볼 수 있겠지만, 그래서 이 수비라는 말이 물 위에 날아다니는 것처럼 쓰는 의미보다는 이 시녀시자 계집종 비자 써서 노비 시녀, 그래서 좀 천하다, 귀신을 뭐 천하다 귀하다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만, 첫째로 이렇게 자기 목숨을 다 잊지 못해서 일찍 죽으면은 아까 얘기한 근본적으로 자손이 없는 상태가 되잖아요. 자손이 없는 상태면은 옛날 말로 임자 없고 차지 없는 귀신이라 그래. 임자 없고 찾아주리는 것이, 귀신이 누군가가 제사를 받들어주고, 맞아 우리 아버지 우리 엄마 이렇게 내가 찾아주고 제상 차려주고 구슬해줄 수 있는 그런 후손들이 없는 조상들을 대표적으로 말명이다, 영상이다, 수비다 그렇게 말을 하는데, 그 중에서 말명이라는 존재는 목숨을 다 잊지 못해서 제명에 못 살았지만 누군가가 찾아줄 사람이 있는 거야. 이런 경우는 최소한 아들이 없어도 딸이라도 있다든지, 아니면 내가 목숨을 다 잊지 못하고 살았지만 자손이 하나라도 살아서 남아있는 경우, 아니면은 내가 자손이 없이 갔어도, 그 자손이 없이 갔어도 여러분들 예전에도 여러분들 가정에 보면은 제사 지낼 때 저쪽 작은 방에 구석방에 따로 한 상 차려주는 분이 있어요. 할아버지의 첫 번째 부인, 아버지의 첫 번째 부인이 이런 분들이 들어와서 자손을 뱃속에다 놓고 일찍 돌아가신 분, 이런 분들은 뱃속에서 그 자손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분은 할아버지의 정식 부인으로 인정을 해서 제사를 지내준단 말이에요. 다만 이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면은 그 손주들은 이분을 찾을 일이 없겠죠. 그런데도 굿이라는 영상을 찾아보면 무지할머니라 해서 해산말명에서 이런 할머니들은 반드시 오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그냥 처녀로 죽었는데 어디 나가서 목매달아 죽었다. 혹시 어디 나가서 남자들한테 못된 짓을 해서 약을 먹고 죽었다. 이런 경우는 아무도 찾아줄 사람이 없단 말이야. 처녀로 죽으면은. 부모가 살아있을 때는 내 딸이 일찍 죽어서 안타까워서 제사를 한 번씩 찾아주겠지만, 예전에 처녀로 죽고 총각이 죽으면은 부모보다 앞서서 죽었다고 해서 죄인이라 해서 산소도 안 써줬어요. 그냥 거적자리 묻어가지고 덮어가지고 우리 산에다가 투장이래, 투장. 그냥 던져버리는 정도로 끝냈단 말이야. 물에다 띄워버리든지. 이런 경우는 전혀 찾아줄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보통 젊어서 죽으면은, 특히 아기 때 죽는다든지 더 어려서 죽는다면 거적자리 이렇게 말아서 그냥 강물에다 띄워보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강물에 띄웠다 해서 물에 날아다니는 데서 수비라는 말도 썼고, 그만큼 말명이다 영산이다 수비다라는 말은 그만큼 이 죽은 조상님이 대접을 얼마나 잘 받느냐 못 받느냐에 따라서 그 약간의 미묘한 차이가 있을 거예요. 말명, 영산, 수비 이렇게 단계별로 좀 나눠서 생각을 해도, 그렇다 그래도 이 수비란 말하고 영산이라는 말하고 섞여서 쇠기영상이라 쓰는 말은, 이건 정말로 이 쇠기영상이라는 말은 나는 소죽은 귀신이라는 말로 쓰는 걸로 보이는데, 이런 일은 없단 말이야. 이런 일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수비인지 영산인지 요 말 자체도 제대로 이해를 못하면서 수비영산 수비영산 하니까 이걸 어디서 귀동냥으로 들어가지고 쇠기영산으로 갖다 붙인 거야. 쇠기영산으로. 이 두 가지 말을 섞어서 한 가지 말로. 그러니까 이게 정말로 무식하다 이거예요. 무식하다. 무식한 걸 떠나서 내가 귀신을 느낄 수 있는 개념이 없다는 거예요. 개념이. 진짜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무속인 여러분들이 특히 지난 시간에 한 것처럼 뱀 죽은 귀신이 붙었다, 불행이 죽은 귀신이 붙었다, 이번에는 소 죽은 귀신이 붙었다. 물론 우리가 대화 중에 야, 저 사람 진짜 소 죽은 귀신 같아. 어떤 사람이 말을 끼를 못 알아듣고 좀 맹하고 답답하고 굼뜨고 하면은 그런 표현을 써요. 그래도 소 죽은 귀신 같으다라는 거지, 저건 소 죽은 귀신이 몸에 들러붙었다 씌었다라는 말은 아니거든. 그러니까 아무튼 요 설명이 다 여러분들 궁금증을 해소 못하겠지만 계속 이런 내용을 인해서 다시 또 제가 지금 허주 잡귀 잡신 악령 악귀 요 강의를 지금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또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에게 좀 더 이해를 쉽게 해드릴 내용이 있으면 제가 계속 여러분에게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 무속대학입니다.